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 부산 꼴통할배 인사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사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저는 지금 여기 부산 영화의 전당입니다. 앞에 부산국제영화제라는 그 조형물이 서가 있고, 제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지금 현재 여기서 71회 6.25 전쟁 발발 기념식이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그 기념식 광경을 촬영하기 위해서 왔는데 못 들어가게 합니다. 예, 일반인은 지금 참석이 불가능해 가지고 그냥 밖에서 뺑뺑 돌면서 상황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방금 식이 시작되었습니다. 지금 이게 부산시 행사인지 그 국가적인 행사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우리는 절대 6.25에 대해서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. 너무나 많은 피해와 국민, 국가의 단절이 지금 71년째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어서 빨리 통일이 되어서, 참 제가 죽기 전에 통일이 되어서 북한에 한번 가봤으면 하는, 예, 그런 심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예, 지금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방금 국민의례, 애국가와 그다음 애국가도 4절까지 다 부르고 국민의례, 그 다음에 그 묵념하고 돌아가신 분들에 대해서 묵념까지 다 마치고 지금 의장단은 저거 퇴장하고 있습니다.
이 세계는 우리의 형제자와 미래가 있습니다.
그리고 우리의 과거가 있습니다.
자, 지금 아무래도 뭐 행사가 예, 쭉 좀 많이 길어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식전 행사만 촬영하는 걸로 하고 나머지는 제가 끝까지 다 보고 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 코로나 사태를 우리가 이렇게 겪으면서 국가와 그 민족에 대한 더 애착심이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저도 지금 여기 와가지고 행사를 보면서 또 옛날에 참전하셨던 우리 대선배님들이시죠. 그분들을 이렇게 직접 뵈면서 울컥합니다. 사실 어떻게 지켜온 조국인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. 아, 마음이 좀 여러 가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자, 저는 일단은 이 현장을 뒤로 이렇게 빠지면서 촬영을 마무리하고 그렇게 이번 촬영은 접도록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저는 뭐 제가 그 걱정했던 그 걱정거리가 하나 완전히 제거가 되었기 때문에, 자, 내일부터 열심히 하루에 막 한 개씩은, 영상 한 개씩은 꼭 올릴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늘 또 금요일이니까 하루 잘 보내시고요. 내일 또 주말입니다. 그죠? 사랑합니다. 아시죠? 항상 사랑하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저는 간절히 간절히 소망하고 기원합니다. 이 영상 보시는 모든 시청자님들 정말 감사하고요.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 길을 살리자, 마음을 열자, 혼을 키우자. 얍! 바이바이. 예? 못 찍으라고요.
아니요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하여튼 뭐 완장만 차면 막 전부 다 그냥 막 아이고.